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진행할 우리 목사님은 이경훈 목사님이시죠. 교회 부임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이렇게 또 바이러스의 상황으로 또 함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오늘 방언이라는 주제, 방언도 말이거든요. 이 방언이라는 말씨 뿌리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십시다. 고린도전서 14장 4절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목사님?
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네. 이 방언이라고 하는 주제는 교회 역사 속에서 굉장히 많은 논쟁과 논란과 오해가 있었던 주제입니다. 심지어 초대교회 시절에는 방언한다고 마귀로 이단 사이비로 몰아서 죽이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여전히 지금도 많은 오용과 남용이 있고 잘 깨닫지를 못하여 일부 목사님들은 이거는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라고까지 제안하기도 하고, 또 이 세상에는 다른 영을 받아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지 않고 다른 영을 받아가지고 <clears throat> 횡설수설하는, 그러니까 다른 종류의 방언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알고 주님의 통로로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이것은 굉장히 우리에게 유익이 있는데, 우리 이경훈 목사님은 방언의 은사를 받으셨는지요?
예, 하나님의 은혜로 받았습니다.
어떤 체험 속에서 받으셨는지 잠깐 나눠주실 수 있습니까?
제가 20대 중반에 목요일 금요 기도회 때 방언을 받았습니다. 근데 마침 그때가 또 제 생일이었습니다.
네.
예.
아이고,
처음에는 그냥 통성으로 막 기도하고 있었는데, 예.
아주 뜨겁게 기도하셨습니까?
뜨겁게 간절히 기도하는데 저도 모르게 막 혀가 꼬이면서 막 저도 처음 했던 말들이 입에서 다다다닥 나오는, 저도 사실 놀랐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예.
이게 뭐지 싶었겠네요. 예. 그래요. 우리가 늘 우리의 생각과 이성을 가지고 <clears throat> 말을 조절하는데 어느 중추란 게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막 다다다다 이렇게 나왔다 그러는데, 사실 제가 방언을 받게 된 경우는 저는 처음에 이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막 너무 해산에 진통을 하듯이 쥐어짜듯이 어느 교회 청년부 수련회에 따라갔다가 제가 막 기도하는데 이게 방언이 잘 안 터져요. 다 터지는데, 그래서 막 옆에서 막 저를 격려한다고 등을 두드려주고 하는데 뭐 얻어맞은 건 아니지만 굉장히 힘들게 저는 방언이 터져 나왔고, 이걸 제 삶에 이렇게 활용할 때까지 좀 시행착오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우리 목사님은 뭐 아주 제대로 방언을 받으셨네요. 고린도전서 14장 2절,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자, 이것은 사람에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귀신에게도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 방언은, 특별히 이 방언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께 하는 신령한 세상의 언어를, 땅의 언어를 초월한 그러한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방언이라는 거예요. 물론 방언을 좀 더 세분하게 나누면 대신 방언, 하나님께 하는 방언이 있고, 대인 방언, 사도행전에 나타나듯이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방언이 있고, 대물 방언, 피조물들에게 하는 방언이 있죠. 그러나 그 다 한 덩어리로 보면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방언입니다. 하나님은 다 아시지요. 그래서 영으로 하나님께 비밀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막 어떤 말들을 하고 속이 답답하고 괴로워서 무슨 표현을 해야 되는데 글로 쓰거나 말로 하려고 하는데 우리의 생각과 말로 다 담아내지 못할 때가 있지요. 그때 이 방언의 은사는 굉장히 좋은 게, 그냥 우리가 뭐 랄랄랄라든 따따따따든 그렇게 하는데 그게 똑같은 게 아니라 거기에 우리의 심정이 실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노래를 부르다가 가사가 생각이 안 날 때 뭐라고 합니까? 뭐 이렇게 유행가를 부르거나 찬송가를 부르다가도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할 때에 따따다 따라라라라라 이렇게 하잖아요. 또 아니면은 평화 평화로다 다라다 따다다다다다 이 비슷한 다라다 따따다지만은 거기에 있는 뉘앙스, 분위기, 의미가 다른 거예요. 이걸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다 똑같은 뭐 어린애 같은 말 왜 해? 이러고는 닫아버리는데, 그건 굉장히 신령한 땅의 언어가 아닙니다. 하늘의 언어에 영의 언어의 비밀을 모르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것은 암호 처리를 해가지고 하나님과 나에게만 하나님이 나의 속사정을 하나님만 아는 그러한 비밀 처리된, 암호 처리된 신비한 언어다. 이 정도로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목사님은 그러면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자신의 신앙생활, 영성생활에 어떤 유익이 있었는지요?
목사님 보니까 방언으로 기도하니까 가장 큰 유익이 늘 이 제 심령이 좀 계속 뜨거워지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예.
네네네. 보니까 목사님 저희 교회에서 와서 기도 인도하고 할 때 보니까 굉장히 뜨거우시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네, 제가 도전을 받아요. 저도 좀 뜨거운 편인데, 그런데 그 원리가 뭐냐면은 여러 가지 유익이 있겠지만 고린도전서 14장 4절에 보면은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운다. 자기의 덕. 다시 말하면 영어로는 edify라고 하는데요. 이 자기의 덕을 세운다. 우리 덕 받습니다 그러잖아요. 방언 덕 보게 되는 거예요. 누가? 자기 자신이, 자기 영혼이. 그래서 이 edify라고 하는 덕 세운다는 이 단어는요, 집을 짓다. 우리가 잘 짓고 잘 지세 그러죠. 신앙은 집 짓는 거예요. 우리의 성전을. 이 집이 견고하게 세워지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는 가르쳐 깨우쳐서 영혼이 성장하게 하다. 우리가 잠들기 쉽잖아요. 죽은 영혼처럼 되기 쉬운데 그때마다 방언으로 기도하면 우리 신앙의 집 성전도 견고하고 튼튼해질 뿐만 아니라 건축이 잘 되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각성되어져 가지고 깨달음이 많아져 가지고 신령하게 우리 영혼이 성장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 외에도 다양한 임상을 따른 유익들이 있는데 아무튼 방언 사도 바울도 많이 하기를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지요. 자, 방언의 은사는 참 좋은 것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뭐 따따따따 랄랄랄라 막 이러고 막 하니까 잘 모르는 사람들은 혐오감을 느끼거나 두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 또 지나치게 신비하고 이건 나하고는 관계없는 이런 식의 오해나 또 막연한 그러한 너무 신비롭게 거리를 멀리 두는 경향이 있는데 이 목사님은 이런 부분에서 좀 이와 같은 경험을 한 적이 없는지요?
예. 목사님, 저 같은 경우는 방언 기도를 하면서 이 처음에는 뭐 뜨겁고 이런 건 좋았는데 계속하면 할수록 내가 진짜 제대로 기도하고 있는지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전혀 알지를 못하니까 그런 좀 궁금함 또 좀 허무함도 있었고요.
네네. 네.
또 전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무지하신 분들은 좀 거부 반응이 좀 심한 것을 저도 또 불편하게 되고 그런 좀 어려움이 있긴 있었습니다.
우리가 방언을 하다 보면 통변이라는 은사가 있거든요. 이게 방언하다 보면 아, 이게 지금 찬양을 하고 있는 건지 감사를 하고 있는 건지 탄식을 하고 있는 건지 본능적으로 조금씩 알아가는데 이제 이게 깊어지면 통변의 은사라는 게 있지요. 그러니까 뭐 지금 그것까지 다 다룰 주제는 아닌데 아무튼 지금 목사님이 경험한 것은 저도 사실은 처음에 방언을 몰랐을 때나 심지어 받고 나서도 한동안 사용하지를 않고 그냥 묵혀놓고 썩혀놓았어요. 이 지식이 부족하고 경험이 부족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님이 나쁜 거 주실 리는 없잖아요. 은사인데 은사. 선물이잖아요. 근데 핸드폰을 선물로 받고 뭐 컴퓨터를 선물로 받아도 사용법을 모르고 이게 뭐하는 물건인지 뭐하는 선물인지를 모르면 전혀 제대로 사용 못하는 거와 똑같은 거죠. 이제는 우리가 자꾸 알아가야 돼요.
성경을 통하여 원리를 알고 사용법을 알고 그다음 실제로 사용을 하면서 선물을 사용하면서 나에게 내 영혼의 덕을 세운다 그랬잖아요. 내 신앙생활에 덕이 되고 유익이 되는 방향으로 해야 되는데 우리가 원수에게 속아가지고 또 우리 자신이 무지해서 너무 많은 유익들을 상실해버리는 거예요. 모든 좋은 은사와 신령한 성장이 이 방언의 은사와 많이 관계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경훈 목사님께서 고린도전서 14장 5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리라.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방언은 굉장히 생각보다 보편적인 은사예요. 방언을 받는다는 의미도 있지만 저는 기도 사역을 하거나 방언을 성도들이 이렇게 받게 되는 좀 돕는 때에 성도들 속에 있는 언어들을 끌어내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과 편견을 바꾸고 간절히 사모하게 하는 그러한 영적인 환경을 만들어주면 방언을 많이 받아요. 어떤 경우에는 모두 다가 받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너무 억지 부릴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받아도 아까 말했지만 우리가 이게 무슨 의미고 어떤 유익과 활용을 해야 되는지를 모른다면 받으면 뭐 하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지한 게 적이고 그리고 또 무지하면 우리가 두려워하고 염려하게 되는데 알면 알수록 우리가 이 은사를 귀하게 여기고 활용을 많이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끝으로 우리 목사님, 방언 기도를 요즘 목사님의 목회 생활이나 경건 생활에 얼마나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계시는지요?
요즘은 특별히 저희 교회 와서 새벽마다 또 우리 점심 때마다 또 저녁 때마다 하루에 3번씩 기도를 하는데 거의 방언 기도로 많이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 예전에 처음에 느꼈던 그 뜨거움, 또 다시 한번 목회자로서 그 초심으로 회복되는 그런 요즘 큰 은혜를 좀 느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기쁨에게 잘 오셨네요.
할렐루야. <laughs> 너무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이 영적 상황을, 특별히 우리 교역자들은 영적 지도자들이니까 다니엘의 골방기도의 상황으로 설정과 하루 3번 하나님께 감사의 개인 경건하라고 하는데 우리 목사님이 참 잘하고 계시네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힘들 때 우리의 신앙의 성전을 더 강하게 세워야 되고 우리가 더 각성되고 일어나기 위하여 이 방언의 은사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잘 깨닫고 또 받지 못한 분은 열등감이나 나 같은 경우에는 안 주시겠다 이런 마음 버리시고요. 간절히 신령한 은사를 사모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할 때에 여러분에게 주시고 또 예배 때나 뜨겁게 함께 집회하며 기도할 때 분명히 여러분에게 많이 주실 거예요. 근데 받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이 이미 언어가 주어져 있다. 그래서 받지만 이 언어를 이렇게 내가 엄마, 맘마, 빠빠 이렇게 하듯이 터져 나온다는 것들을 가지고 우리의 이성과 생각에 너무 집착되어 있는 이 혀, 언어 구조를 신령하게 자꾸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잠깐 격려해 주시고 저도 성도들 격려하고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또 귀한 시간을 갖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먼저는 제가 또 열심히 또 방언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께 온전한 기도를 드려야 될 것 같고, 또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그런 방언의 크신 은혜가 늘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신령한 것을 사모하고 또 신령한 지식이 더하여져서 이제 이 땅을 살아가지만 육신적 차원, 세상적 차원을 넘어서 신령한 세계를 날마다 모험해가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점검해가는 능력이 있는 힘 있는 성도들로 우리의 신앙의 집을 잘 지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